안녕하세요. 한 개부터 제작이 가능한 디자인 굿즈, 웰컴키트 소량 제작 전문업체입니다. 비더굿즈는 고객의 브랜드 정체성을 중심으로 브랜드만의 디자인 굿즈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인천지식재산센터에서 주관하는 지식재산 기반 디지털 혁신성장 청년 일자리 지원 사업인 웰컴키트 제작 사례입니다. 사무용품으로 실용적인 아이템, 퀄리티 높은 제품들로만 구성하여 깔끔한 디자인의 고급스러운 웰컴키트로 완성하였습니다. 비더굿즈는 타 업체와 비교했을 때 약 일주일 정도 빠르게 웰컴키트 제작이 가능한데요. 영업일 기준으로 약 십 일 정도 소요되지만 기한이 빠듯하실 경우 찾아주시면 신속하게 제작해 드립니다. 웰컴키트 디자인은 자사 브랜드 로고 파일만 전달해 주시면 비더굿즈에서 기본 디자인 시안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브랜드명 또는 로고 인쇄, 각인은 기본 서비스로 제공되고 있으며 추가 비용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일반적인 흔한 디자인의 볼펜이 아닌 더 고급스럽고 특별함을 느낄 수 있는 펜을 찾으신다면 추천드리는 아이템 레미 만년필입니다. 레미는 그 명성만큼 실제 만년필의 그립감, 필기감, 견고함 등 모두 흠잡을 데 없는 우수함을 느낄 수 있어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필기류는 웰컴키트 제작 구성품에서 빠질 수 없는 필수 굿즈인데요. 이번 제작처럼 레미 만년필 제품을 선택하실 경우 로고와 브랜드명을 선명하게 레이저 각인을 해드립니다. 비더굿즈는 기억에 남는 브랜드 경험을 위한 감각적인 디자인 굿즈를 만들어 언제나 고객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